과녁적 맺을약 술 따를 작 뒷부분이 다 같습니다. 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녁적은 이런 과녁을 뜻하는 말인데 흰백을 햇볕, 자, 야외에서 활터에서 희고 밝게 보이는 과녁에 이제 활을 쏘기로 합니다. 그래서 적중했고요. 목적을 가지고 쏘았고요. 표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맺을약은 실사를 강조합니다. 실이나 끈을 묶어 매듭을 지었습니다. 서로 약속의 신호로 사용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약혼, 약속, 기약, 절약, 요약, 공약 이럴 때 씁니다. 단어 많죠? 술 따를 작자는 술유에다가 구기작은 국자 모양을 뜻하는 한자거든요. 술을 잔에 따라 마십니다. 그래서 자작하다, 대작하다, 작부다, 짐작하다, 수작하다 아주 쓰임이 많은 한자입니다. 과녁적 맺을